엔비디아에서는 로봇 개발을 위한 인공지능 플랫폼 그루트를 발표했는데요. 이제 엔비디아는 인공지능 개발을 위한 칩을 공급하는 업체를 넘어서서 이 로봇 개발 플랫폼까지 제공하는, 말 그대로 인공지능 개발을 하려면 반드시 엔비디아를 거쳐야 하는 인공지능 필수 개발 플랫폼이 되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발표한 것입니다. 그루트는 마블 영화에 나오는 캐릭터인데요. 엔비디아 젠슨 황이 GTC 2024 행사에서 인공지능 개발 플랫폼을 프로젝트 그루트라고 부르면서 아주 친밀한 이미지를 강조했습니다. 엔비디아가 얼마나 앞으로 발전된 로봇을 내놓게 될지 점점 궁금해지는데요. 젠슨 황은 그루트 플랫폼으로 이 로봇이 앞으로 인간의 행동을 잘 관찰해서 자연어를 이해할 뿐만 아니라 인간의 움직임을 아주 구체적으로 모방하도록 설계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엔비디아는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을 위해서 설계된 새로운 컴퓨팅 시스템 제슨 토르를 구축했다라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계속해서 인공지능 컴퓨팅 성능을 높이고 있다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범용 인공지능 로봇 개발을 위해서 소프트웨어 플랫폼인 그루트와 하드웨어 제슨 토르를 구축했으니까 앞으로 엔비디아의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범용 인공지능 로봇을 만들어라 하는 것입니다. 테슬라식으로 한다면 테슬라는 현실 공간에서 이 자율주행을 위한 현실 데이터를 학습해 왔는데요. 엔비디아식은 먼저 로봇 학습을 위한 가상의 디지털 공간을 마련하고요. 그 공간에서 인공지능 로봇 학습을 시키는 것에 집중한다는 점이 좀 다르긴 합니다. 물론 현실 데이터로 디지털 트윈을 구성하기 때문에 여기는 물리 법칙을 현실에 가깝게 적용하기도 하고요. 이 디지털 트윈 공간을 구성하기 위한, 다시 말하면 현실 세계의 물리 법칙을 반영한 시뮬레이션 환경, 아이작 플랫폼을 먼저 구성합니다. 인터넷상에서 방대한 텍스트와 이미지를 학습한 파운데이션 모델을 적용하면 사전 프로그래밍 없이도 주변 상황을 인지하고요. 또 시시각각으로 바뀌는 상황에 대응할 수 있다 하는 점이 엔비디아 인공지능 개발 플랫폼이 작동하는 방식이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사람이 하는 행동을 보고 학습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모방 학습을 첨가하게 되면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파운데이션 모델을 통해서 AI가 직접 프로그래밍의 일부를 대체하게 되면 테슬라가 자율주행에서 한 것처럼 수천 줄 혹은 수만 줄의 사람이 만든 프로그래밍 코드를 신경망이 대체하게 된다는 것인데요. 역시 핵심은 방대한 현실 데이터죠. 그래서 엔비디아는 플랫폼을 제공하고요. 다양한 현실 데이터는 이 플랫폼을 사용하는 수많은 기업들과 공유하면서 플랫폼을 강화해 나가겠다는 것이 바로 엔비디아의 전략인 것입니다.
최근 요리하는 로봇까지 등장을 했는데요. 미국 스탠퍼드 대학교 연구팀이 구글 딥마인드와 협력해서 다양한 집안일을 할 수 있는 로봇을 개발했습니다. 구글의 로봇 개발 플랫폼인 알로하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서 만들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름을 모바일 알로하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양파를 사람처럼 조작 가능하기 때문에 뜨거운 음식을 만들거나 의자를 제자리에 넣고 또 간단한 정리까지 할 수 있는 가사전담 로봇이라고 합니다. 가정주부나 맞벌이에게는 정말 꿈만 같은 로봇이 등장을 하기 시작한 것인데요. 사람이 사는 집안 공간에서 이렇게 작동할 정도면 정말 이 산업 현장에서 사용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알로하는 즈펑푸와 토니 자오 등의 이 스탠포드대 연구팀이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연구 논문 발표 사이트인 아카이브에 먼저 게재를 했고요. 이후에 유튜브에도 영상을 올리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식사 준비나 식기세척기 돌리기, 빨래하기, 그리고 주방용품을 조작하는 것 등 다양한 집안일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가사도우미의 역할을 충분히 제대로 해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훈련이 아주 쉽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한 작업에 대해서 약 50번 정도 시연을 하고 공동 훈련을 하게 되면은 작업 성공률이 최대 90%가 된다고 하니까 굉장히 빨리 배우는 로봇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모바일 알로하의 최대 장점은 바로 가격인데요. 약 32,000달러로 제작되었다고 하니까요. 향후 대량 생산으로 상용화된다고 하면 충분히 가격 경쟁력을 갖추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개인적으로는 모바일 알로하를 보면서 대학 연구팀이 이렇게 잘 만들 정도라고 하면 현재 빅테크가 집중적으로 뛰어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놀라운 성능의 로봇들이 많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디즈니에서 만든 로봇인데요. 보면서 <laughs> 너무 귀여워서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이 디즈니의 애니메이션 속에나 나올 법한 귀여운 캐릭터가 현실 세계의 로봇으로 탄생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가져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름은 드로이즈라고 하는데요. 스타워즈에 나오는 로봇을 드로이즈라고 하죠. 아마도 스타워즈의 로봇들을 떠올릴 수 있도록 이름을 지은 것 같은데요. 애니메이션 속의 디즈니 캐릭터처럼 아주 귀여운 모습을 연출하는 게 특징입니다. 귀여운 소리를 내면서 춤을 추기도 하고요. 아이처럼 두 발로 걸으면서 주변을 관찰하기도 합니다. 두 개의 안테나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강아지처럼 이리저리 흔들기도 하고요. 특징은 역시 사람과 상호작용하는 모습입니다. 보시는 영상에서처럼 고개를 이리저리 흔들면서 사람과 눈을 마주치기도 하고요. 애니메이션 영화 월이 속에 나오는 로봇이나 스타워즈의 드로이드를 닮아있기 때문에 훨씬 친근한 느낌을 주는 로봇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드로이즈는 상당히 안정적인데요. 사람이 팔꿈치로 밀어도 중심을 잡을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안정적인 로봇인데요.
이렇게 안정적인 로봇이 된 데는 로봇 개발 과정에 이 엔지니어와 애니메이터가 동시에 참여를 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공학적으로나 디자인적으로 디즈니 캐릭터의 느낌을 한 번에 보여줄 수 있게 됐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휴머노이드 로봇은 아니지만 적어도 이런 발전 속도라면 충분히 휴머노이드 로봇으로도 만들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드로이즈는 작년 10월 4일에 미국 미시간주 디트로이트에서 열린 국제 로봇학회 아이로스 2023에서 처음 소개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애너하임의 디즈니랜드에 있는 스타워즈 갤럭시 엣지에도 등장했습니다. 향후에 제2, 제3의 드로이즈 탄생을 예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드로이즈를 보게 되면은 로봇 발전이 단순히 휴머노이드 로봇에만 한정되지 않고요. 다양한 분야에서 다양한 목적으로 개발될 것이라는 사실을 잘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은요, 오픈 AI와 마이크로소프트가 투자하고 챗GPT가 탑재돼서 큰 관심을 끌고 있는 로봇이 있는데요. 바로 피규어 1입니다. 로봇 스타트업인 피규어에서 만든 첫 번째 휴머노이드 로봇이기 때문에 피규어 1이라는 이름이 붙은 것 같은데요. 네이밍이 아주 간단하죠. 앞으로 업그레이드된 모델이 나오면서 피규어 2 혹은 피규어 3로 해서 모델의 발전 사항을 구체적으로 설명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피규어 1의 특징을 좀 살펴보면요. 먼저 이 사람들이 사용하는 자연어를 이해하고요. 간단한 소통이 가능한 것처럼 보입니다. 엔지니어가 다가가서 커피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하는데요. 이 엔지니어가 말한 대로 이 커피 캡슐을 집어서 커피 머신에 넣고 커피 머신을 작동시켜서 커피를 만드는 동작을 보여줍니다. 인간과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이 향후의 발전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짐작이 되는데요. 오픈 AI와 마이크로소프트가 투자를 하고요. 대규모 언어 모델을 탑재했다는 점에서 향후 테슬라의 옵티머스를 견제하기 위해서 오픈 AI와 마이크로소프트가 피규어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기술 협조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로봇 스타트업인 피규어는 미국 캘리포니아주 써니베일에 본사를 두고 있고요. 휴머노이드 로봇 피규어 1의 프로토타입을 공개하면서 아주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피규어는 투자도 많이 받아왔는데요. 이 피규어의 설립자 겸 CEO인 브래드 애드콕은요, 시리즈 A 라운드에서 개인적으로 2천만 달러를 투자했다고 합니다. 브래드 애드콕은 2022년에는 전기로 움직이는 수직 이착륙 항공기, 보통 eVTOL이라고 부르죠. eVTOL을 개발해서 테스트하고 있는 회사인 아처 에비에이션을 설립하게 됐습니다. 미래형 기술에 정말 관심이 많은 CEO인데요. 향후에 개발될 피규어 2 혹은 피규어 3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관심을 갖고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중국에서 깜짝 놀랄만한 휴머노이드 로봇이 나왔는데요. 먼저 동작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두 팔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컵을 쌓는 동작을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속도가 빠릅니다. 그리고 컵을 정확하게 잡아서 쌓고요. 다시 원위치로 돌려놓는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동작이 굉장히 빠른데요. 자, 다음 동작은 더 놀랍습니다. 지금 와인잔을 쌓아 놓고요. 그 밑에 달린 식탁보를 빼내는데요. 정말 순식간에 이런 동작들을 해내죠. 자, 이 동작도 보시게 되면 일단 객체를 인식을 합니다. 자신과 객체를 분리해서 이제 인식하는 동작인데요. 그리고 나서 그 객체를 하나하나 이 제자리에 옮겨 놓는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첩, 책과 같은 것을 먼저 옮겨 놓고요. 그 다음에 이 서랍을 열어서 그 서랍 안에 이 물건들을 옮겨 놓고 정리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놀랍죠. 그리고 빨간 펜을 들어서 제자리에 갖다 놓는데요. 이 동작을 보게 되니까 굉장히 놀라운데 다음 동작 더 놀랍습니다. 보시게 되면 굉장히 얇게 오이의 껍질을 벗겨내고 또 요리를 하는 장면까지 나오고 있죠. 이런 동작들을 보게 되니까 정말 대단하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가정에서 충분히 우리가 인간들이 하고 있는 이러한 동작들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병뚜껑을 여는 일까지 굉장히 어렵죠. 이런 장면들 보게 되면은 이런 동작들까지 다 잘 수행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병뚜껑을 이제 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와인잔까지 이제 그 뚜껑을 따는 모습을 보게 되니까 정말 이제 훈련만 하게 되면은 다양한 일들을 할 수 있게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다리미로 이제 옷을 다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 다린 옷을 접어서 이제 정리하는 그 장면까지 굉장히 다양한 동작들을 수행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망치질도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이 간단한 작업 등을 충분히 할 수가 있고 이제 물을 뿌리는 동작까지 하고 있습니다. 콘센트에 이 전원을 연결하는 동작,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진공청소기를 이용해서 청소를 하는 장면까지 다양한 동작을 수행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인간과 같이 이 동작을 굉장히 자유롭게 한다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굉장히 움직임도 부드럽고요. 이 동작의 자유도도 상당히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붓글씨를 쓰는 장면을 보게 되니까 이 중국 로봇이 맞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붓글씨 실력이 상당합니다. 이 로봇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이 로봇의 이름은 바로 아스트리봇입니다. 이 스타더스트라는 기업이 만들었다고 합니다. 2022년에 중국 심천에서 설립된 스타트업 기업인데요. 영상에서 보신 대로 이 아스트리봇은 이 라틴어 속담인 Ad Astra per Aspera라고 해서 어려움을 거쳐서 별을 향해라는 속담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어려움을 극복하고 별처럼 높은 목표를 달성할 로봇이라는 뜻인데요. 정말 웅장한 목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스타더스트의 목표는 수십억 명의 사람들에게 AI 기반의 로봇 도우미를 제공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인간처럼 배우고요. 생각하고 일하고 인간의 도구와 장비를 사용해서 인간이 하기에는 너무나 지루하고 어려운 일들 그리고 위험한 작업들을 대신해서 처리할 수 있는 차세대 AI 로봇입니다. 정말 동작을 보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테슬라의 옵티머스로 인해서 전 세계 로봇 산업의 속도가 빨라지기 시작했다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 중국 기업들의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이 한창인데요. 중국에서의 테슬라 FSD 승인이 단순히 자율주행에 그치지 않고요. 한 차원 높은 테슬라 인공지능 기술을 중국에서 펼치게 함으로써 중국 기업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지원하려는 중국 정부의 숨은 목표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 투자자들은 잘 생각해야 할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새롭게 공개된 중국의 휴머노이드 로봇 티엔공에 대해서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티엔공은 하늘이라는 뜻도 있고요. 하늘에서 내린 신묘한 기술 뭐 이런 뜻도 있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휴머노이드 로봇 티엔공이 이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뛰는 모습도 사람과 굉장히 유사하고요. 그리고 계단을 올라가고 있고 이제 내리막길을 내려갑니다. 경사가 있는 내리막길을 내려갔다가 다시 내리막길을 다시 올라가게 되죠. 이번에는 오르막길이 되는 거죠. 그리고 계단을 내려가는 장면을 보게 되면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상당히 균형 감각이 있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뛰어서 이동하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이 장면에서 보게 되면 이 오르막길을 뛰고요. 그리고 내리막길도 뛰어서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이 균형 감각을 잘 유지하고 있는 로봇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일론 머스크가 중국을 방문했는데요. 중국을 방문한 중요한 이유가 FSD 때문입니다. 최근에 휴머노이드 로봇이 과거와 차이가 나는 것은 바로 인공지능이 탑재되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FSD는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인공지능 산업 전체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이번에 일론 머스크가 중국에 방문해서 FSD에 대한 허가를 받은 것은 단순히 FSD로만 끝나지 않고 향후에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 전체까지 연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디지트에 관한 소식입니다. 어질리티 로보틱스의 휴머노이드 로봇이죠. 디지트의 최근 모습이 업데이트 되었는데요. 상당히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물건들이 빠르게 지나가는 컨베이어 벨트에서 물건이 든 플라스틱 박스를 옮기는 것이 주요 활동인데요. 상당히 정확하게 잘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존의 물류 공장에서 이 배치될 어질리티 로보틱스의 휴머노이드 로봇 디지트가 향후 이 공장에서 어떻게 움직이게 될지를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율이동 차량이 이 디지트의 앞에 등장을 하고요. 디지트는 이 차량을 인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자세를 낮춰서 이 상자를 들고요. 그대로 뒷걸음질 쳐서 이 상자를 안전하게 옮길 방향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자신이 갈 방향을 향해서 회전을 하게 되는데요. 이후에 자신의 갈 목적지가 정해지면 조금씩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서 이 컨베이어 벨트 방향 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 컨베이어 벨트 쪽으로 가서 상자를 놓게 되는데요. 이러한 동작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상당히 많은 기업들이 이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와 비슷한 모양으로 이 설계를 하고 있는데요. 디지트는 이 아마존의 물류 창고에서 사용하기 위해서 전문적으로 설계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발 모양은 사람의 발 모양이 아니라 이 타조 모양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타조 모양을 해서 좀 더 많은 힘을 지탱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것 같은데요. 계속해서 이 상자를 옮기는 작업을 반복해서 시행하면서 좀 더 안정적인 방법을 스스로 찾아가고 학습하는 과정으로 보입니다. 멘티 로보틱스가 범용 휴머노이드 로봇인 멘티봇을 공개했는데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로봇 스타트업 기업인 멘티 로보틱스가 만든 휴머노이드 로봇인데요. 지금까지 RN 이노베이션 캐피탈 등 많은 투자자로부터 1,700만 달러, 한화 약 235억 원을 투자받았다고 하는데요. 사람과 의사소통도 가능한 로봇이라고 합니다. 아직까지 머리와 목 부분이 없는 모습인데요. 주로 집안일을 처리하기 위한 범용 로봇으로 개발됐다고 합니다. 멘티봇의 키는 176cm이고요. 몸무게는 70kg입니다. 사람의 음성 명령에 반응해서 동작을 수행하고요. 접시를 넘겨받아 옮기거나 과일을 집어 용기 안에 넣는 등 작업을 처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최대 25kg의 물병 박스를 들고 이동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집에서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멘티봇은 세탁물을 처리하고요. 테이블을 정리하기도 하고 시각적 모방학습을 통해서 새로운 동작을 배워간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제자리에서 회전하고 균형을 잡고요. 또 쪼그리고 앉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5시간까지 동작한다고 합니다. 향후에 배터리 기술이 고도화되면 동작 시간이 훨씬 길어지겠죠. 멘티 로보틱스는 현재 로봇, sensing, 인공지능을 결합한 최종 버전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생산 가능한 수준의 시제품은 2025년 1분기에 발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멘티봇의 강점은 컴퓨터 비전으로 학습을 하고요. 자연어를 이해하면서 시뮬레이션을 실제 세계로 옮기는 기술이 발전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다양한 기술적 융합으로 인해서 한 번도 학습받지 않은 일이라도 잘 배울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테슬라의 휴머노이드 로봇인 옵티머스로 인해서 전 세계 로봇 산업이 급격하게 발전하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생산 현장과 우리 생활에 들어올 시간이 앞당겨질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테슬라의 옵티머스에 대한 업데이트 영상이 공개되었는데요. 보시게 되면 상당히 작업이 아주 세밀한 작업까지 할 수 있도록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많이 발전한 것으로 보입니다. 인간 작업자가 옵티머스에게 셀을 계속해서 넘겨주게 되니까 옵티머스가 양손 집게 손가락으로 이 배터리 셀을 잡아서 배터리 팩에다가 지금 하나하나 넣고 있는 장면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배터리 셀을 정확하게 인식을 하고 있고요. 이것을 자신이 어디에 위치시켜야 할지에 대한 최종 지점까지 파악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배터리 셀을 넣다가 넘어지면은 잡아서 다시 그 원위치에 이제 넣게 되는 장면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작업들이 아주 아주 세밀한 작업까지 할 수 있게끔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볼 수 있고요. 인간 작업자와 옵티머스가 함께 지금 이 작업을 학습하고 있는 과정으로 보입니다. 보시는 영상에서는 이제 자동화 공정에 배치되게 된다면 옵티머스가 어떻게 일을 할 수 있을지를 보여주는 아주 구체적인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장면은 옵티머스가 사무실에 와서 걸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 운동 동작이 상당히 부드러워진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가야 할 방향과 목적지를 정확하게 찾아서 갈 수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옵티머스와 인간 작업자가 함께 작업하고요. 이 사무실에 와서도 여러 가지 작업을 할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짧은 시간에 이렇게 옵티머스가 놀랍도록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것을 보니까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는 옵티머스가 테슬라의 생산 현장에 투입되어도 놀랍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의 옵티머스가 과연 어느 공정에 투입될 것인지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있는데요. 저는 네바다 기가팩토리에 먼저 투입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네바다 기가팩토리가 가장 테슬라 기가팩토리 중에서 자동화 공정이 높은 공장이기 때문입니다. 네바다 기가팩토리에 대해서는 과거 영상에서 많이 설명드렸었는데요. 네바다 기가팩토리에서는 테슬라에게 필요한 다양한 배터리를 만들고 있는데요. 이 파나소닉과 같이 있죠. 파나소닉에서 만든 배터리가 무인 자동 차량을 통해서 테슬라의 조립 공장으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AGV라고 합니다. 무인 이동 차량이 바로 이 파나소닉에서 만든 배터리를 가지고 테슬라의 작업 공장까지 이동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정 자체가 자동화되어 있고요. 그리고 테슬라의 그 배터리를 만드는 작업 공정이 상당히 자동화가 높은데요. 80% 이상 자동화 공정이 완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 네바다 기가팩토리에서 인간 작업자가 담당하고 있는 약 10%에서 20%가량의 공정을 옵티머스가 담당하게 된다면 네바다 기가팩토리의 자동화 공정은 거의 90%에서 100%가 되는 것인데요. 테슬라 기가팩토리 중에서도 가장 자동화 공정이 높은 바로 이곳 네바다 기가팩토리에서 옵티머스가 가장 처음 투입되지 않을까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앞 영상에서 옵티머스가 배터리 셀을 집어서 배터리 팩에 넣는 영상을 보셨는데요. 이곳 네바다 기가팩토리에서 다양한 셀이 만들어지게 되면 옵티머스가 시험적으로 배터리 셀을 배터리 팩에 넣는 학습 과정을 통해서 이 공장에서 성공적으로 투입되게 된다면 그 이후에 공정이 조금 더 복잡한 이 테슬라 자동차 조립 공장에 순차적으로 투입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향후에는 테슬라 이제 모델 2죠. 저가형 자동차를 만드는데 테슬라 옵티머스 로봇이 투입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러한 투입 과정을 위해서 테슬라의 자동차 조립 공정을 바꾸기도 했죠. 이것이 모두 옵티머스가 생산 현장에 투입될 것을 염두에 두고 생산 공정을 바꾼 것이었는데요. 그동안은 컨베이어 벨트에서 1차원적으로 이동하던 이 작업 공정이 위와 아래쪽에서도 이 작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 공정 자체가 변한 것을 두고 테슬라는 생산에 필요한 작업 면적은 줄이면서 이 작업 속도는 더 빠르게 할 수 있다고 여러 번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다시 한번 테슬라의 업데이트된 옵티머스 영상을 보게 되면 인간 작업자가 배터리 셀을 넘겨주고 배터리 셀을 옵티머스가 배터리 팩에 하나하나 정확하게 위치시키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한다면요, 테슬라가 옵티머스를 생산 현장에 투입한다는 것이 진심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 작업자가 현실 공간에서 이 모션 하나하나의 동작을 옵티머스에게 학습시키고요. 이 학습된 동작을 옵티머스가 스스로 수행하면서 잘못된 점은 고치고요. 잘된 점은 강화하는 학습이 이 옵티머스의 학습 현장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인데요. 강화학습을 통해서 만들어진 이 프로세스를 옵티머스가 성공적으로 수행하게 되면 바로 네바다 기가팩토리에 투입해서 인간이 하던 작업을 얼마나 옵티머스가 잘 수행할 수 있는지를 테스트해 보는 것이겠죠. 그래서 그러한 과정이 테슬라의 옵티머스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고, 테슬라가 말하고 있는 생산성 향상을 위해서 옵티머스가 투입되고 나아가서 다양한 범용 인공지능으로 확장될 수 있다는 것을 바로 이 영상에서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가 말하고 있는 미래가 결코 허황된 꿈이 아니라 바로 우리 눈앞에 와 있는 현실이라는 것을 우리 투자자들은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테슬라의 FSD의 완성이 상당히 큰 역할을 했고요. 이 FSD의 완성을 통해서 테슬라는 이 옵티머스를 만들 수 있겠다는 과정까지 오게 된 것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전체적인 그림을 살펴보게 되면요, 우리가 지금까지 발전시켜왔던 인공지능의 최종 목적지는 인간을 대신해서 인간의 작업을 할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픈 AI, 마이크로소프트를 비롯한 많은 테크 기업들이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고, 이 휴머노이드의 시작이 바로 인공지능 학습이 가능하게 된 최근의 시점임을 우리 투자자들은 반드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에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The New 아틀라스를 내놓으면서 과거의 아틀라스 모델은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는데요. 그러면서 과거 아틀라스 로봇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거의 10년 넘게 이 아틀라스 로봇을 만들어 오면서 많은 시행착오를 겪은 장면이 이 영상 속에 들어져 있는데요. 보시게 되면 처음에 이 균형을 잡는 것부터 시작해서 인간이 사는 다양한 환경에 노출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이 환경에서 이 로봇이 작업할 수 있도록 인간의 운동 능력에 중점을 두어서 로봇을 개발해 왔는데요. 이 과정이 정말 쉽지는 않았죠. 그래서 인간이 사는 환경에서 인간과 같은 동작을 하기 위해서 이 운동 능력에 중점을 둔 아틀라스 로봇을 만들려고 했었는데요.
이제는 정말 중요한 것이 이런 운동 능력이 아니라 인간이 사는 세상에서 직접 인간처럼 판단하고 추론하고 행동할 수 있는 이런 로봇을 만드는 것, 즉 다시 말하면 인공지능을 탑재한 로봇을 만드는 것이 정말 중요한 시대로 넘어왔기 때문에 이제는 운동 능력에 중점을 둔 로봇이 아니라 인간같이 판단할 수 있는 인공지능을 탑재한 로봇을 만들겠다고 방향을 바꾸게 된 것이었죠. 저는 이것이 이 로봇의 발전 방향이 이제는 가짜 로봇이 아니라 이제는 인공지능을 탑재한 진짜 로봇을 만들기 위한 과정으로 넘어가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인간이 사는 아주 복잡한 환경에서 인간처럼 생각하고 추론하고 판단하기 위한 로봇이 필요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앞으로의 로봇 발전 방향은 이제 인간이 직접 제어하고 통제하는 로봇이 아니라 인간이 생각하고 추론하고 판단하는 능력을 대신할 수 있는 인공지능을 탑재한 진짜 로봇으로 개발되는 방향으로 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시대를 이제 테슬라의 옵티머스가 이끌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예전 영상에서 많이 설명드린 것처럼 포드와 GM과 같은 내연기관차 회사들이 전기차 전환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에서 테슬라를 따라잡기 위해서 무리하게 자율주행 산업에 뛰어들었다 엄청난 손실을 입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2017년 당시에 포드는 테슬라의 전기차 성공을 바라보면서 정말 부러워했고요. 또 점점 초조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전환에는 뒤지더라도 자율주행 분야에서 먼저 앞지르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정말 섣부른 생각이었죠. 그래서 아르고 AI라는 자율주행 스타트업에 1조 원이 넘는 금액을 투자하게 됩니다. 당시 아르고 AI는 작은 스타트업이었는데요. 이 포드와 GM이 투자를 하게 되면서 자율주행 분야에서 테슬라를 앞설 대항마로 크게 주목받았습니다. 하지만 자율주행 기술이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니었죠. 지금도 테슬라가 완성을 위해서 엄청난 데이터를 모으면서 기술을 완성시켜가고 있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처음에 생각했던 것처럼 자율주행이 쉽지 않았고 아르고 AI는 결국 파산하면서 포드와 GM에게 큰 손실을 안겨주고 말았습니다. 결국 전기차 전환이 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인공지능을 훈련시킬 엄청난 데이터가 확보되어야 하죠. 그리고 그 데이터 중에서도 신경망을 훈련시킬 수 있는 우수한 데이터를 선별하는 과정을 통해서 운전을 아주 잘하는 모범 운전자가 할 법한 선택들을 인공지능 자율주행 시스템이 순간순간 판단해서 선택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막대한 시간과 엄청난 컴퓨팅 파워가 투입되어서 임계점을 돌파해야 한다는 사실을 이제야 사람들은 테슬라의 인공지능 자율주행 시스템을 통해서 깨닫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인공지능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에 있어서도 같은 현상이 일어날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제대로 검증되지 않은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서 휴머노이드 로봇이 만들어질 경우에는 앞선 자율주행 스타트업 아르고 AI와 같이 큰 실패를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현실 인공지능이 휴머노이드 로봇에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테슬라의 기술과 기업 가치가 앞으로 상당히 높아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테슬라에 투자하는 많은 투자자들이 이런 테슬라의 기술 혁신을 보고 투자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테슬라가 제대로 된 역량을 보여주기만 한다면 주식시장에서도 충분히 테슬라의 가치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점이 반드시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